삶이란 원래 고독한 것이다. 세상은 언제나 떠남과 만남의 연속 아닌가. 오늘 웃으며 함께 있던 이가 내일은 먼 곳으로 떠나기도 한다. 심지어 가장 사랑하는 이도 언젠가는 내 곁에서 사라질지 모른다. 이것이 무상한 삶의 이치다. 이 흐름을 거스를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그러므로 홀로 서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홀로 서는 마음을 배우지 못하면 누군가가 떠나는 순간마다 무너지고 말 것이니라. 남의 관심과 인정 속에서만 자신이 살아있다고 믿느냐. 그러나 그것은 바닷물을 마셔 갈증을 채우려는 것과 같으니라. 순간은 입안이 적셔지는 듯하나 결국은 더 큰 목마름만 남게 되는 것이다. 고독이 두려운 까닭은 스스로의 내면과 마주하는 법을 익히지 못했기 때문이니라. 인간의 삶이란 원래 마음속에 빈자리를 안고 살아가는 것. 조용히 홀로 있을 때 너의 참모습은 드러나게 될 것이다. 고독이란 삶을 단단히 붙잡아주는 뿌리가 되느니 비바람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는 나무처럼 고독을 견딘 마음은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남이 인정하지 않아도 남이 이해하지 않아도 스스로의 길을 걷게 되리라. 지혜는 고독 속에서 자란다. 고독은 단절이 아니라 더 큰 만남을 위한 길목이다. 고독을 받아들인 마음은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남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으며 스스로를 존중하는 힘으로 더 단단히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침묵 속에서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외로움 속에서도 평온을 잃지 않고 침묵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게 될 것이니 삶은 더욱 넓어지고 마음은 더욱 깊어지고 더욱 단단해질 것이니라. 고요한 자신만의 시간에 한 뼘씩 길러진 마음은 곧 큰 여유가 되고 그 여유는 홀로 있을 때뿐 아니라 사람들 속에 있을 때도 향기가 되어 자연스레 퍼져나가게 되리라.